이 사진은 설정입니다. 저 위에 있는 명란은 익혀서 먹었어요. 이렇게 해야 보기 좋아서 사진으로 남깁니다.
유튜브 동영상 틀어줘.
오늘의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명란, 스파게티면, 올리브유, 마늘, 청양고추, 소금, 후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외할머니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삐.
오늘의 재료를 준비하기에 앞서 먼저 준비해야 될 것은 면을 삶는 겁니다. 물 1.2리터에 소금 4티스푼을 넣어줬어요. 좀 짜다고 생각되시겠죠? 면수로 간을 할 거거든요. 자, 이제 스파게티 면 동전 크기 3개 3인분을 준비해줍니다. 마늘 12개 준비해줍니다. 마늘 12개에 껍질을 먼저 잘라내고요. 청소, 그 다음 편으로 썰어주도록 합니다. 이래야 정말 맛있는 마늘을 함께 먹을 수 있답니다. 면과 함께 말이죠. 자, 이제 준비된 그릇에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청양고추 2개를 준비해줬어요. 청양고추 2개 송송송 썰어주시면 되는데 맵기는 필요에 따라서 조금 더 해주셔도 돼요. 저 청양고추가 좀 많이 맵거든요. 깨끗이 닦아서 도마를 가져왔습니다. 이제 명란 100g을 준비하도록 합니다. 작은 칼이 필요해요. 큰 칼로는 뭔가 좀 부족함이 있거든요. 자, 이제 명란을 가운데를 잘라서 안에 있는 내용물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껍질은 사용하지 않고 안에 있는 알만 사용하니까요. 이렇게 천천히 발라주도록 합니다. 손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 명란 껍질을 발라서 이제 알만 사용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반을 잘라서 짜주는 것도 괜찮더라고요. 자, 이제 껍질은 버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그릇에 담아줍니다. 이제 모든 재료는 준비가 끝난 거예요. 명란 보이고요. 마늘과 고추도 보이죠? 청양고추.
삐.
자, 이제 면 삶아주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6분에서 7분 정도 익혀주었는데요. 한 9분 정도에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9분이 끝났어요. 그 후에는 스파게티 면을 덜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면수는 절대로 버리시면 안 되고요. 옆에다가 잠시 보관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잠깐 둘게요. 자, 이제 웍을 준비해 줍니다. 웍에 가장 먼저 들어갈 재료는 올리브유입니다. 티스푼 4개 정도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후에 마늘을 넣어주도록 합니다.
마늘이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익혀주냐 하면요, 계속 익히다 보면 정말 예쁜 갈색이 나와요. 이렇게 말이죠. 이렇게 익어가면 이 위에 청양고추를 넣어줍니다. 자, 이제 같이 익혀주도록 할게요. 청양고추는 기호에 따라서 조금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 스파게티면 들어갑니다. 명란을 준비했는데 사실 볶을 때는 반만 볶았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사진처럼 나머지 명란을 그 위에다 얹어서 보기 좋게 만들었지만 실제로 먹기 전에 나머지 명란도 다 볶아서 같이 섞어서 먹었답니다. 면수 두 국자를 넣어 주실 건데요. 가득 넣어 주시고요. 면수가 좀 쫄아서 짭짤해요. 그래서 이제 간은 따로 맞추지 않아도 될 정도로 짭짤해졌답니다. 자, 이제 후추만 넣어줄 거예요. 후추를 후추후추 넣어주도록 합니다. 티스푼 한 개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라임이 남았네. 라임으로 뭐하지?